혹시 여러분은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신다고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는 순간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 침묵은 버려지거나 잊힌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에서도 하나님은 종종 침묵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약속을 받고도 오랜 시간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믿음이 자라났습니다. 모세도 광야에서 오랜 세월을 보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간을 통해 준비시키고 계셨습니다. 우리의 침묵의 시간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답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마음을 다듬고 계셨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길을 정리하고 계셨습니다. 침묵은 거절이 아니라 준비의 과정이었습니다. 우리는 조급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한 때를 아십니다. 보이지 않을 때 더욱 가까이 계셨습니다. 우리가 포기하려 할 때 하나님은 붙들고 계셨습니다. 성경 속 기적들도 기다림 끝에 나타났습니다. 기다림은 믿음의 가장 깊은 고백이었습니다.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어떤 일은 즉시 응답되었고 어떤 일은 시간이 지나서야 이해되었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유를 몰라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선을 이루고 계셨습니다. 감춰진 순간에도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인도하심은 때때로 조용히 흘렀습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한 은혜도 많았습니다. 돌아보면 침묵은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때가 있었기에 우리는 더 단단해졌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침묵 속에서 하나님은 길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완전한 때가 오면 하나님은 움직이십니다. 그때 우리는 침묵의 의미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고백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항상 함께 하셨다고. 그러니 오늘도 물어봅니다. 하나님은 왜 침묵하실까요? 그분은 준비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